좀 회수하실 거예요? 좀 회수하실 거예요?
아따, 화질이 안 좋네. 아따, 화질이 안 좋네. 아따, 화질이 안 좋네. 아따, 화질이 안 좋네. 자, 제 목소리 들립니까? 자, 목소리 들려요? 자, 민준짱님, 제 목소리 들립니까? 목소리 들려요? 아, 세량씨 반갑습니다. 자, 첫 채비 넣어놨습니다. 좀 올려봅시다. 자, 여기는 성산포 우도 골창입니다. 우도와 성산 일출봉 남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약 한 1시간 정도 내려왔고요. 현재 수심은 100m. 자, 100m 권에서 바닥 10m 찍고 낚시를 시작해 봅니다. 자, 첫 채비 일단 한번 올려봅시다. 뭐가 올라오는지. 자, 봅시다.
아이 사라, 첫 채비에 깔치가 있다. 오이야, 야야야야, 깔치 있다. 깔치 있어요. 이런 일이 있나. 첫 채비에 깔치 얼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5m의 낚싯대와 3000번 풀레이저 3000번에 합사 10호로 낚시를 시작해 봅니다. 날씨 좋다. 이샤, 어야, 뭐가 있다 있기는. 뭐가 있어요. 올려봅시다. 자, 중간에 버튼을 꾹 누르시면 0점 세팅이 됩니다. 어이차, 깔치 보인다. 낮에 이것도 깔치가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깔치가 보여요. 대낮에. 자, 오늘은 자, 요즘에 멸치, 작은 멸치들이 많이 보이길래 자, 파란색 측광을 가져와 봤습니다. 잠깐만요. 그냥 놓읍시다. 단단 또 있다. 이샤. 풀치. 오늘 수온이 대박입니다. 수온이 이쪽 21.8도 나옵니다. 이제까지 21도를 넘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늘 수온이 굉장히 좋네요. 단단. 이 밑에 깔치가 또 보입니다. 따라라라 따르 따르. 으이샤. 자, 미끼 잘 올라옵니다.
큰 거 한 마리 없나? 합격 한 마리 나와봐라. 겨우 합격. 알라리. 첫 시월에 몇 마리고? 자, 현재 첫 시월에 5마리입니다. 낚갈치 치고는 그렇게 큰 거는 올라오지 않네요. 자, 요거는 그래도 합격입니다. <laughs> 둘, 넷, 여섯 마리. 요번에 채비를 넣고 두 벌 채비를 바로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와, <laughs> 웃긴다, 웃겨요. 웃깁니다, 여러분들. 갈치가 이거 첫 시월에
여기 얼음 들었는데 이거
그래도 합격 둘, 합격 둘에 불합격 넷, 그래도 합이 6마리. 매일 낚시하시면 피곤하지 않으세요? 야, 피곤하죠? 피곤합니다. 유튜브 자 생중계를 하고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오늘 전화기를 한 대 더 개통을 해서 왔습니다. <laughs> 한 대는 촬영을 하고 한 대는 소통을 하고 하려고 한 대를 더 개통해서 왔습니다. 일단 뭐 유튜브 자 우리 구독자 님들께서 또 좋아를 해주시면 저야 또 힘 닿는 데까지 나와서 촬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도에서 성산포까지 약 한 1시간 20분 30분 정도 걸립니다. 짧은 거리는 결코 아닙니다. 그죠? D입니다. D. 하지만 저를 믿고 찾아주시는 우리 자 밴드 회원님들을 위해서 최대한 확률이 높은 성산으로 당연히 와야 되겠죠. 뭐 낚시 안 되는 곳에서 낚시 가이드를 할 수는 없겠죠.
저를 믿고 찾아주시면 언제든지 깔치가 제일 확률이 높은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시울질도 이거 반대편으로 하려니 힘드네. 시울질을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하면 편합니다. 편한데 영상 보시기가 좀 그럴 것 같아서 지금 반대로 합니다. 자, 또 한번 던져봅시다. 자, 이 던지기도 영 그 시기 하네. 반대로 하니까. 자, 끝에를 이렇게 딱 잡아줍니다. 탕 탱구고 던집니다. 그렇게 해야만 가지줄이 기둥줄과 이렇게 분리가 탁 되겠죠. 봉돌을 던지시고는 채비를 한번 탕 펴주고 보내셔야 됩니다. 아, 범조수산요? 아니, 제주 은갈치 수산이 있습니다. 밴드에 제주 은갈치 수산 검색해 보십시오. 한 3년 됐는 것 같은데요. 있어요. 앞으로 갈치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 제가 경매장에 가서 또는 어선에 가서 싱싱한 깔치 사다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은갈치 수산 검색해 주십시오. 좀 전에 68m 바닥에서 10m 띄웠습니다. 68m입니다. 자, 두불 채비를 바로 해야 되겠습니다. 경주에요. 경주 식당 접었습니다. 경주의 식당은 접었어요. 자, 영상이 깨끗하게 잘 보입니까? 잘 보이세요? 됐어. 자, 오늘은 단차 2.3에 12단을 사용합니다. 자, 방금 골고루 바늘을 세팅해서 넣어 봤는데요. 자, 요 제품에 갈치가 세 마리 올라왔습니다. 그죠? 자, 멸치. 갈치 배속에 멸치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블루 계열의 측광 튜브 잘 먹습니다. 멸치, 파란색 멸치입니다.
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소리가 골탱이 소리밖에 안 들린다.
일단 핑크도 중간에 한번 넣어봅시다.
그 소리가 다 들리고.
자, 6시 45분입니다. <laughs> 은가지 수산요. <laughs> 그죠? 예. 판맥을 조만간에 깔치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낚갈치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두월 채비 준비하고 저녁 식사하고 약 한 9시, 자, 9시부터 생방송을 새롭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시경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9시에 보입시다.